성격이 같고 다르고의 문제가 아니라,
학교에서는 배우지 못하는 위대한 경험 전수 초특급 독서 체험 사람책 도서관. 네, 안녕하세요. 사람책 도서관을 통해서 인사드리게 된 아나운서 김태환입니다. 사람책 도서관은요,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의 경험을 책을 읽듯이 이야기로 전달하는 도서관을 의미합니다. 네, 오늘의 선생님 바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 앞에서는 부부상담에 대해 처음 접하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부부상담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선생님, 그런데 제가 아까 통계를 보니까요, 이혼율 자체는 이제 전체적으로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50대 이상이 2000년대 이후에 들어서면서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특히 2019년 통계를 보면은 50대에서 90대까지 이혼율 중에서 50대가 압도적으로 높다고 해요.
음.
아무래도 은퇴 이후에 생활면에서 전과 다르게 부부가 함께하는 시간도 늘어나고, 네, 서로가 겪지 않았던 상황들을 많이 겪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혼율이요.
네네.
몇 년 전에, 한 1, 2년 전인가 그때 발표가 났는데, 원래는 신혼부부들의 이혼율이 각 세대별로 봤을 때 신혼부부 이혼율이 더 높거든요.
네네.
근데 1, 2년 전에 이게 뒤집혔어요. 이게 중년부부, 20년 이상 된 부부들의 이혼율이 훨씬 더 높은 걸로 이게 뒤집혔어요. 1위가 된 거예요.
또 어머님들이 말씀하시는 걸로는 남편이 집안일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트러블이 생긴다든지, 네, 그리고 예전에는 참을 수 있었던 것들이 요즘에는 참아지지 않는다.
<laughs> 그렇죠.
네, 이렇게 생활이 달라지면서 발생하는 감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상담하실 때는 어떠한 경우가 있는지, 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시청자분들에게 한번 알려주세요.
네. 근데 이제 상담실에서 보면 이제 은퇴를 하시고 되게 이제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은 게 문제일 것 같은데, 실상 들어가 보면은 그거보다는 그 사람의 마음이 보여지는 게 더 문제인 거예요. 뭐냐면 사람이 이제 실질적으로 언어보다 우리가 더 빨리 감지되고 더 빨리 느껴지고 더 이게 내 마음에 어떤 자극을 주는 것은 비언어예요.
비언어, 네.
예. 비언어. 그러니까 비언어의 그 메시지로 사실 상대방의 마음을 다 지금 접수를 할 수, 네.
뭐 몸짓이나 뭐 표정이나, 그렇죠.
표정, 눈빛, 제스처, 그러니까 그냥 말 안 하고 가만히 앉아 있어도 다 느껴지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어떤 메시지가 스멀스멀 오냐 하면은요, 그래도 내 덕에 여태까지 먹고 살았잖아.
<laughs> 네.
이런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그걸 수용할 수 있는 부인들이 몇이나 될까요?
그렇죠. 거의, 네.
참 안타깝죠. 예. 이런 메시지들이 오게 되면 이제 힘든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은퇴를 하시고 댁에 오신 게 문제가 아니라 어떤 마음가짐으로 계시느냐가 사실은 이제 가족분들한테 느껴지게 되면 그때가 더 힘든 것 같아요. 근데 부인만 힘든 게 아니라 자녀분들도 <laughs> 다 힘들죠.
그렇죠. 구성원들 모두가, 네.
그리고 이제 며느리가 계시다든지 뭐 사위가 있는 경우, 뭐 이런 경우에는 더 복잡해지는 양상도 있어요.
네네. 네. 네, 우리 선생님, 성격 차이를 참고 살아서 힘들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더러 있으세요.
음.
근데 성격이 유사한 부분은 실제로 갈등이 별로 없는지, 그리고 성격이 다른 사람들이 또 잘 지내려면은 그만큼의 노력을 해야 하는 건지, 이 부분도 굉장히 궁금하네요.
아, 음, 음. 맞아요. 성격이 비슷한 부부가 있고 사실 성격이 굉장히 다른 부부가 있어요.
맞습니다.
예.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이거를 참 연구를 많이 하고 이렇게 논문도 이렇게 보면은요, 성격이 비슷한 부부하고 성격이 다른 부부하고 어떤 부부가 결혼 만족도가 더 높을까, 이거를 이제 봐요.
네네.
그런데 사실 누가 더 좋을 것 같아요? 결혼 만족도가 누가 더 좋을 것 같습니까? 어느 커플이?
저는 아무래도 성격이 비슷한 커플이, 네,
비슷한 부부가 오히려 결혼 만족도가 높을 것이다.
높지 않을까.
예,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네.
근데 실제 결과로는요, 차이가 없다예요.
아, 그래요?
예, 이유가 뭘까요?
되게 의외네요.
예.
이유는 <laughs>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유가 뭐냐면요, 결혼의 어떤 만족도는요, 어떤 개인의 성숙도, 그 다음에 자존감, 그 다음에 어떤 뭐 인간성, 인간애라든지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오히려 아울러져서 결혼 만족도에 영향을 더 많이 주지, 성격의 유형이 같고 틀리고의 문제는 사실은 이건 한참 뒤의 문제인 거예요.
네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성격이 달라도 성숙한 분들이시다. 굉장히 조화롭게 훨씬 더 재밌게 다양한 걸 경험하면서 살 수도 있고요.
그렇죠. 네네.
예, 성격이 비슷해요. 근데 사실 좀 의식 수준이 좀 낮아요.
네.
그러면은 너 탓, 뭐 다 뭐 상황 탓, 뭐 내 탓은 없고 나는 잘했는데 뭐 너가 나를 못했고 뭐 어쩌고 뭐 아까 나를 무시했는데 뭐 이제 막 이런 것들로 가게 되면 전혀 성격하고는 이 성격이라는 본질은, 예, 어디로 가버리고 이상한 것만 남아있는 거예요.
주변, 네. <laughs> 네. 전혀 상관없는 것들을. 그렇죠.
그래서 성격은 잘못한 게 없어요.
네.
예, 성격이 아닌, 성격은 괜히 오히려 눈을 시야를 가리게 되는 다른 것이지.
일종의 핑계거리네요.
네, 예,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더 제대로 된 문구로 바꿔본다고 하면 성격이 같고 다르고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성격을 존중하고 있지 않구나, 우리가.
네. 아,
인정하고 있지 않구나.
네.
이것으로 봐야 되는 게 더 맞지 않을까?
대단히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성격은 어차피 같은 부모님에게 일란성 쌍둥이로 살아도 성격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
다르죠. 그렇죠.
예, 똑같지 않아요. 다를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를 다를 수 있다라는 거를 인정하고 존중하지 않은 다음에는 정말 답이 없어요.
존중을 하고, 네. 네.
예, 그냥 그건 다른 거기 때문에. 예. 그게 된다고 하면 꼭 성격에, 우린 성격 차이로 이혼을 할 거야. 우리는 성격이 안 맞아서 안 돼. 이거로 가는 거는 조금은 핑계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예.
결국은 성격의 차이에서 비롯되는 게 아니라 개인의 어떤 성숙도나 완성도에서 비롯되는 것이다.
네. 네, 예.
네, 그렇죠.
인격 수준, 뭐 이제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할 거예요.
네.
예.
성격은 단순히 핑계다라는 점.
<laughs> 아, 근데 하나 더 있어요.
네, 제가 오히려 오늘 굉장히, 네. 어떤 거죠?
더 중요한 거 있어요. 원가족에서부터의 분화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분화는 뭐냐면 생각과 그다음에 감정, 정서에 대해서 내가 독단적으로 독립되어 있는 나인가.
네.
이것이 사실 이제 분화 정도라고 저희가 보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리 성격이 비슷한 부부고 다른 부부고 이거가 아무리 있더라도 그거하고 전혀 상관없이 내가 원가족으로부터 건강한 분화 상태인 성인인가 아닌가, 이것이 굉장히 결혼 만족도에 지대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네. 영향을 많이 끼치네요. 네, 선생님, 앞에 말씀드린 질문들 이외에도 이제 사람들마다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만약 위기 상황에 있는 부부들이 있다면은 그 부부들에게 해주실 수 있는 일종의 위로의 말씀 한마디 해주세요.
위기는 사실 정말 위기예요. 정말 정말 급박할 수 있거든요. 종종 위기 상담을 해요.
네.
네, 정말 심각하게 그런 경우가 있는데, 위기 있는 분들은 일단 조금 좀 시간을 갖고 좀 떨어져서 잠깐 자기 시간들을 좀 갖고 조금 이렇게 좀 감정을 좀 가라앉히고 잘 생각하고 난 다음에 정말 위기인 상황, 그러니까 두 분이 생각해도 이건 정말 위기 상황이다라고 하게 되면 속히 전문가를 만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예.
네.
아마 그 정도까지 갈 상황이면은 해보실 걸 다 해봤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정말 별거를 다 해봤을 거예요.
그럴 가능성이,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부부가 두 사람이 더 뭔가를 한다라는 거는 더 그나마 있는 것도 다 깨고 더 악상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속히 전문가를 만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네.
그다음에 또 하나 그냥 또 그러니까 조금의 어떤 팁을 드린다면, 위기인 상황에서 가만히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자기 원트를 찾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거가 뭐지?
네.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원하는 게 뭘까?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외도다. 남편이 외도한 걸 지금 알았어요.
네.
그래갖고 지금 막 몇 날 며칠을 싸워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이렇게 끔찍한 상황이 벌어졌어요.
끔찍한 상황이네요. 네. 그렇죠.
위기 상황인 거죠. 이럴 때 한번 가만히 일단 있으면서 want를 찾아볼게요. 부인의 want가 뭘까요?
아무래도 글쎄요, 남편과의 어떤 이게 또 외도와 <laughs> 관련돼서 글쎄요.
외도의 상황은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너무 많아서. <laughs> 네네.
상상이 안 가시죠.
저는 약간 상상이 잘 안 가서 섣불리 말씀드리기가 어렵네요.
예, 상상이 안 가시죠. 예, 맞습니다. 제가 이렇게 힘든 일을 합니다. <laughs> 정말.
<laughs> 그러게요.
예.
아우, 말씀만 들어도.
그러니까 이 외도 상황이 벌어졌을 때 대부분 많은 경우에 부인들은요, 어떤 식으로든 그래도 남편한테 내가 중요한 사람일까를 확인하고 싶어서 정말 몸부림을 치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안정감을 갖고 싶은 거예요.
네.
예, 대부분 많은 경우가 그래요. 그러니까 I want를 찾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게 뭘까? 아, 나 정말 남편으로부터 내가 안심할 수 있고 안정감을 가꾸고 싶은 거구나. 그래, 나는 지금 안정감이 너무 필요하구나. 내가 지금 내 내면에 너무 큰 상처를 받았구나. 이거를 남편으로부터 회복하고 싶은 마음이 내가 지금 원하는 거구나. 이제 보통 보편적으로 이런 내용들일 거예요.
보통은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
예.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부부 중에 특히 이제 부인 같은 경우에 이런 상황이 맞아졌다라고 하게 되면 일단 좀 가만히 멈춰서 I want를 찾아보세요. 내가 원하는 거. 아, 내가 원하는 거 이런 거구나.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어떤 상담실에 연락을 하셔서 전문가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오늘은 부부상담 전문가 이주은 선생님을 모시고 부부상담과 관련한 질문들에 대해서 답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저도 부부상담이라는 분야를 오늘 처음 접해봤는데요. 상당히 유익하고 또 몰랐던 정보들도 알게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 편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부평 구립도서관을 구독하면 생활의 지혜가 늘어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